한국인 박항서 감독이 조만간 한국이나 베트남 감독으로 복귀할 생각이 없다는 뜻을 재확인했다. 하지만 박 씨는 다른 나라에서 제안이 오면 그 나라의 위치와 여건에 따라 고려해보겠다고 말했다. 인터뷰에서 박 감독은 아직 이에서 삼 년 더 팀 코치직을 맡아도 될 만큼 건강하다고 느꼈다고 밝혔다. 그러나 그의 결정은 초대 국가와 구체적인 위치를 포함한 여러 요인에 따라 달라질 것입니다. 박 감독은 베트남에서 코칭 기간을 마친 뒤 예전의 자격으로 베트남에 돌아갈 생각이 없었다. 왜냐하면 그것이 적합하지 않다고 느꼈기 때문이다. 한국에 있는 동안 그는 자신의 일을 아주 잘하고 있는 젊은 코치들이 많다고 말했고, 단지 새로운 나라에서 자신의 손을 시험해보고 싶었다고 말했습니다. 박 씨는 고국으로 돌아온 지 이틀 만에 한국에서 방송 일정을 마치고 베트남으로 돌아갈 예정이다. 베트남 항공이 아내에게 비즈니스석 항공권을 제공한 덕분에 그는 평생 동안 두 나라를 편리하게 여행할 수 있게 됐다. 박항서 감독은 베트남과의 인연을 되돌아보며 이 나라와 모든 관계를 유지하고 싶다고 말했다. 그는 또한 베트남 청소년 축구와의 접촉을 언급하며 자신이 오랫동안 일해온 축구계에 대한 지속적인 헌신을 보여주었습니다. 박항서 감독은 이천십칠 년 구월부터 베트남 대표팀과 계약을 맺고 유이십삼 대표팀을 아시아 준우승, 두 차례 우승을 차지하는 등 많은 성과를 거두었다. A자도 준결승 진출, 이천십팔 년 에이에프에프컵 우승, 이천이십이 년 월드컵 최종 예선 진출을 위해 대표팀을 이끌었고 이 성공 이후 박 감독은 팀과 결별했다. 지난달 이천이십이 년 동남아시아 선수권 에이에프에프컵에서 이 위를 차지했다. 환송식에서 그는 선수들의 노고에 감사를 표하고 우승을 차지하지 못한 것에 대해 팬들에게 사과했다. 박 감독은 이런 결과는 감독으로서의 부족함으로 인한 결과라며 선수들이 최선을 다했고 그 점에 감사드린다. 그들을 박 감독은 또한 베트남 선수들에 대한 큰 애정을 표하며 앞으로도 항상 응원하겠다고 다짐했다. 모두가 선수들을 격려해줬으면 좋겠다고 말했다. 내가 너무나 사랑하는 선수들과 더 이상 함께할 수 없어 마음이 아프다. 함께한 모든 추억을 결코 잊지 않을 것이다. 이제 나는 베트남 축구 팬이 될 것이다. 박항서 감독은 자신의 미래에 대해 아직 깊게 생각하지 않았다며 가족, 대표단과 논의해 좀 더 정확한 결정을 내리겠다고 말했다. 그는 축구는 열정이며 이 분야에서 자신의 경력을 이어가기 위해 최선의 선택을 하려고 노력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박항서 감독 콜론 나는 한국이나 베트남의 코치가 아니다. 최근 성명에서 한국의 유명한 감독 박항서는 가까운 시일 내에 한국이나 베트남에서 코치 경력을 계속하지 않기로 결정했다고 확인했습니다.
베트남 국가대표팀에서 활약하며 상당한 성과를 거둔 박 감독이 축구 분야에 대한 자신의 견해와 향후 계획을 공유한다. 박 감독은 인터뷰에서 한국, 베트남을 포함해 어떤 국가대표팀 감독으로도 복귀할 생각은 없다. 그들이 제안한 위치. 박 감독은 이에서 삼 년 정도 더 코치 생활을 이어갈 수 있을 만큼 여전히 건강하고 열정적이라고 느꼈다고 분명히 밝혔다. 그러나 그의 결정은 초청 국가의 특성, 그에게 부여하려는 특정 직위 등 다양한 요인에 따라 달라질 것입니다. 박 감독은 베트남에서 코칭 임기를 마친 후 복귀할 생각이 없는 이유에 대해 베트남에서 일을 마친 후 코치로 복귀하는 것이 적절하지 않다고 느꼈다. 옛날 방식이다. 젊고 역동적인 코치들이 많이 있는데 새로운 나라에서 도전해보고 싶어요. 박 씨는 이틀 동안만 고향인 한국으로 돌아온 뒤 업무 약속을 완수하기 위해 베트남으로 돌아갈 예정이다. 또한 그는 베트남 항공의 지원 덕분에 아내와 함께 평생 비즈니스석을 이용해 한국과 베트남을 오가는 무료 여행을 할 수 있게 됐다고 밝혔다. 박 감독은 베트남과의 관계에 대해 베트남과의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한다. 우리는 이곳에서 유소년 축구와의 연계를 구축하려고 노력하고 있다고 말했다. 박 씨는 오랜 시간 이곳에서 근무하며 자신의 일부로 여겼던 조국에 대한 각별한 애정도 드러냈다. 박 감독은 이천십칠 년 구월 베트남 국가대표팀과 계약을 맺으며 많은 성과를 거두며 실력을 입증했다. 팀과 함께 유이십삼 아시아 준우승, 시게임 금메달 두 개 획득, 올림픽 대표팀 에이제드 준결승 진출, 이천십팔 에이에프에프컵 우승 등을 도왔다. 팀 국가대표팀은 이천이십이 년 월드컵 최종 예선에 참가합니다. 이런 성공 이후 박 감독은 지난달 홈팀이 이천이십이 년 동남아시아 선수권 에이에프에프컵에서 이 위를 차지한 뒤 베트남 대표팀과 작별 인사를 했다. 환송식에서 그는 선수들의 노고에 감사를 표하고 우승을 거두지 못한 것에 대해 팬들에게 사과했다. 박 감독은 이런 결과는 감독으로서의 부족함으로 인한 결과라며 선수들이 최선을 다했고 그에 대해 감사하다며 선수들을 비난만 하지 말고 격려해주시고 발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셨으면 좋겠다고 말했다. 마침표 박 감독은 베트남에서 보낸 시간을 돌아보며 팀과 선수들에 대한 마음을 털어놨다. 너무나 사랑하는 선수들과 더 이상 함께할 수 없어 마음이 아프다. 아름다운 추억을 늘 가슴속에 간직하겠습니다. 팬으로서 베트남 축구를 계속 응원하겠습니다. 박 씨는 향후 행보에 대해서는 아직 많이 생각하지 않고 있으며 가족 및 대표자들과 논의해 차기 행보를 결정할 예정이라고 밝혔다. 그는 축구가 그의 열정이며 국제축구계에서 코칭 경력을 이어가기 위해 최선의 결정을 내리도록 노력할 것이라고 강조했다.